안녕하세요. 유튜브 검색 류선일을 해보세요. 안전적 미래계측을 위해 도움이 되리라 판단되고 마음에 자리하며 생각이 듭니다. 복사나 또는 보관 열람 회람을 허락하며 전달되어 성령의 열매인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지길 소망하며 원해봅니다. 누구나 진화의 원천이 기상의 변화로 기후, 기온의 변화 동반으로 인한 지구의 흥망성쇠, 하나님의 일하심 이후 천지창조와 진화를 거듭하며 우주는 확장되고 있으며 별의 탄생과 진화 시 거치는 불난리, 열대성 기온으로 녹색성장 점차적 확대, 대설로 인한 빙하기로 거의 뒤집히는 지각변도, 활화산 감소 및 석유자원과 가스 발생권, 지구 내부 저장 원인이 되었는데요. 열대성 기후로 인한 물난리, 재와 벌 인식하는 계기 발생 및 노아의 방주 사건 발생, 무지개의 약속, 노스트라다무스의 1999년 지구 멸망 예언과 다양한 멸망 예언으로 인명사건 사고 발생 이어짐, 지구 온도 상승 계수화 및 재난진행관계 대중화, 이어 각종 미디어 방송과 영화를 통한 온난화 예언 홍보, 1990년 말에서 2000년 초를 광열화의 시기를 지난 시기로 보았고 그 시기를 거의 열대성 기상으로의 전환을 예언하듯 전함, 온난화의 본격적 진행 경고, 2023년 현재 본격적 온난화가 확연한 표시로 나타남. 이에 지역별 기후, 기온, 기상의 다변화에 대한 방송과 예보와 집중적 재난인식을 원하는 권고 및 대책안입니다. 아래 내용은 온난화 유발 주요인인 지구 자정이 거꾸로 되어 해결 방안을 전하며 현 상황 인식을 영상을 통한 것과 관찰 경험을 통하여 기본적인 지식의 기준을 잡아 인식, 글을 전하며 접점을 찾는 대안을 전해봅니다. 농수산, 임업, 축산업을 등한시하는 산업 경제화만을 위한 개인용 자가용차 이동을 줄이지 못하는 미미한 시점, 1차적 대안은 산의 낙엽을 걷어 그늘 확보로 온도에 민감한 산소의 냉각을 돕고 자정을 돕고 산성화된 땅을 지심을 올리고자 비료와 약을 치지 않아 성장이 더딘 숲들의 성장을 돕고 이로 그늘 확보와 동시에 수소의 물로의 순환의 시간을 줄이는 것을 1차적으로 도우면 되리라 생각이 들며 전합니다. 인생의 잠언, 격언 말씀도 더하여 전하며 준비하며 기본에 충실한 삶과 생활과 진리의 완성인 이웃사랑과 봉사로 안정적 미래를 열어가며 인생을 살아갑시다. 2003년 12월 14일 새벽. 감사합니다.